다시 한번 찍어줄게. 다시 한번 찍는 거야.
네. 저 유튜브에 올릴게요.
어, 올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보라고.
이게 불이 쏙 들어가네.
2025년 잘 되게 소원 비세요. <laughs> 종 치시는 거예요?
깔아 올리면
아, 뭐.
소맥이 되는 거야. 소맥 되는 거라고. 이거 봐봐. 탄산 때문에 올라가고 소맥 되는 거야.
이게 요거 가만히 있고 이거 올라가네.
남야부탑을 단전보사.
이거 어디서 들어가냐, 또 이거?
남야부탑을 단전보사.
김치하세요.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소맥 되는 거예요. 소맥. 이거 봐. 요걸 찍어, 집중. 여기, 여기 집중. 요거 집중 찍으라고. 한 번만 더 펴자.
팀장님 소원 비세요.
<laughs>
아니, 그거 어떻게 뭐.
야, 이거 당겨야지. 중으로.
이거 보여줘야지.
어, 그냥 보고 있어요.
돼야지.
그냥 찍고 있어요.
됐지?
당겨야지.
네네, 네.
자, 이제 이게 소맥이 된 거예요.
이거는 뭐고?
이건 먹어요. 이것도 소맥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요게 된 게 아니고?
믿음이 안 가요.
맛 보세요.
아니, 이거는 아무,
아니, 소주, 이게 이만큼 들어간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좀 흘린 것도 요거밖에 있지만.
그러냐? 맞냐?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별 믿음은 안 가는데요? 이거.
아니, 다 마셔야지.
빨리 맛보고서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맛보고 맛없으면 그냥 양혁이 얼굴에다 뿌려요.
네. 원샷 하세요, 원샷. 원샷 하세요.
조금만 맛봐봐요.
원샷.
어떤 맛인가. 소맥이죠? 괜찮죠?
뭐, 이렇게 순한 맛이네, 순한 맛.
그죠?
순한 맛.
자, 양혁이 맛봐.
순한 맛.
아, 저는, 예.
한 잔 마셔봐.
네.
소주 맛이 아니고 뭐가 순해졌어.
마셔봐. 이것이 아무나 보여주는 거 아니야. 괜찮지?
네네.
괜찮지?
오늘의 동영상 성공!